겁니다. 들어보셨다고 해서 기존 사업
태블릿이라는 앱으로.
아이디어를 계획서만 제출해봐.
말고 그걸 해놓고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. 제가 볼 때마다
그다음에 이제
이건 건 아니니까. 과장이 내가.
가지니까 그 분야의
지금 코로나 이후에 국가 경제가 침체가 되면서 우리 시 예산의 한 40% 이상을 차지하는 교부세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러므로 해서 이 시 재정이 이제 열악해지고 그에 따라서 이 공모 사업을 발굴해야 될 필요성이 더 커진 상황에서 이번 교육을 해보니까 국가 부처에서 추진하고 있는 우리 시가 할 수 있는 많은 사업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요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보다 많은 직원들이 이런 형식의 교육을 더 해서 직원 역량을 강화할 필요성이 있다고 그렇게 판단되고, 어제 이제 직원들이 얘기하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몰랐던 많은 국가 사업들을 알게 됐다고 아주 만족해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